양현종 투수의 모습입니다.
자, 양현종 선수가 올 시즌은 정말 기대가 되거든요.
지난 시즌에 좀 부진했죠.
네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! 똑같은 코스인데요. 약간 높은 쪽 택했습니다.
네.
백사십팔 찍히면서 이병규 삼 번 타자 스트라이크 아웃으로 물러납니다. 시범 경기 타율 이 할. 몸쪽 스트라이크 아웃!
아, 참
아, 저 공은 오늘 양현종 선수 좋은 공이네요. 육 번 타자 김용의 선수입니다. 원볼에서
활용하는 그 야구만 해주고 야수들하고의 어떤 연계 플레이 결국
아, 지금도 바깥쪽에 낮게 가는 양현종의 공. 김용의 선수 스트라이크 아웃 당합니다. 투아웃. 아,
오늘 좋네요.
쳐보시겠습니까? <laughs> 하는 투 앤 투에서 아, 바깥쪽 빠진 상태. 스윙 삼진. 아, 직구 스윙. 바깥쪽 낮은 공의 헛스윙.
정말 귀에 박히도록 하거든요. 그러니까 투 노에서 삼 구째 체인지업 볼로 보여주고 지금 또 빠른 공.
네.
강약 조절이 계속 잘 되고 있어요. 양현종 선수는.
엘지 육 회 말 이병규 삼 번 타자. 바깥쪽 낮게 잘 뺀 멈추는 이병규 선수.
자, 삼진으로 처리가 됐습니다.
근데 삼진이 됩니다. 네.
네, 기아 타이거즈의 양현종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저 지난 등판 때는 좀 제구력에 아쉬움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달라 보였어요.
네, 글쎄 뭐 전체적인 밸런스가 뭐 지난 경기 때보다 더 좋았고, 그다음에 사실 정, 그 전에 좀 안 좋았었는데 감독님께서 좀 부르셔가지고 개인적으로 얘기를 하셨는데, 우선 상대 팀을 이기는 것보다 제 스스로를 우선 이겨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 스스로도 게임 전에는 꼭 제 저다운 피칭을 하는 게 오늘 게임 목표였는데 그게 좀 잘 떨어진 것 같았습니다.
네, 시범 경기 통해서 본인 투구를 좀, 어, 컨디션을 보고 있을 텐데 오늘 투구 내용은 좀 어땠나요?
글쎄 오늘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직구 위주의 피칭을 많이 했는데요. 우선 뭐 일목영의 리드가 워낙 좋았고, 그다음에 제 스스로도 또 직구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뭐 또 엘지 타자들이 직구를 밀리는 걸 제 모습을 좀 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 스스로가 좀 자신 있게 직구 위주의 피칭을 한 게 오늘 좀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
네, 기아 타이거즈의 좌완이 부족하기 때문에 양현종 선수가 참 책임감이 클 텐데 부담감도 클 것 같아요.
글쎄 뭐 이 년 동안 뭐 많이 좀 안 좋은 성적으로 많이 그랬는데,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저도 제 스스로도 준비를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시즌 같은 경우는 자신이 있고 꼭 뭐 왼손 투수가 꼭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꼭 그 위치에 맞게끔 제 스스로, 스스로가 꼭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정규 시즌 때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기아 타이거즈의 양현종 선수 만나봤습니다.